결국은 이 환자분의 문제는 백 도 방향으로 들어갔어야 될 렌즈가 오십 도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져서 위치를 하고 있었던 게 문제였었고요. 그때 만약에 넣어야 된다 그러면은 사실 이런 토릭 렌즈는 그 자리에 넣으면 안 됐었고요. 거기서 더 가관인 거는 해버린 거죠. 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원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 받으실 때 토릭 렌즈라 그러죠. 난시 교정을 하는 인공수정체를 많이 좀 권장을 드린다라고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잘 사용을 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또 사용을 잘못하게 되면 안 쓴 것만 못한 결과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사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난시라는 거는 각막 난시, 수정체 난시로 나눠지게 되고, 백내장 수술할 때 이 난시 교정용 렌즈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고민을 하는 거는 각막 난시만 보고 난시 교정용 렌즈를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결정을 하게 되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환자는 이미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셨던 분이시고요. 삼십 대 알피 환자입니다. 알피라는 거는 색소망막염이라고 하죠. 망막 세포들이 죽어가면서 시력이 상실이 되는 그런 병인데 비교적 빨리 백내장이 합병증으로 유발이 되거든요. 보통 분들보다는 빨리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던 거죠. 내원했을 때 시력을 보시면 오른쪽 눈은 일 점 영이 나오는데 왼쪽 눈은 영 점 이밖에 안 나오고 있었고, 교정 시력은 일 점 영이 나오고 있었어요. 근시 원시는 하나도 없는데 난시가 삼 디옵터 정도로 되게 많이 잡혀 있죠. 여기까지만 봐도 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대충 알거든요. 난시 축이 사십 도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난시가 많이 남았다는 거, 그리고 이 사람이 과거에 토릭 렌즈로 수술을 했었다라는 거, 난시 축이 돌아갔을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인 거죠. 난시 축을 보기 위해서 저희가 각막지형도라는 거를 찍었고, 난시 축이 파란색 선으로 보시면 되는데 대략 십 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렌즈는 구십 도를 더해서 백 도의 축으로 들어가야지 되는데 실제로 이 환자분 눈을 봤더니 오십 도로 들어가 있었어요. 오십 도가 돌아가 있었던 거죠. 삼십 도만 돌아가도 전혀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십 도 돌아가 있으면 하나도 교정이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수술할 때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인공수정체를 집어넣을 때 수정체를 다 제거하고 수정체 껍데기 안에다가 주머니 삼아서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주머니가 유착이 되면서 렌즈가 딱 고정이 돼서 안 돌아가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유착이 생기는 주머니 안으로 렌즈가 들어간 게 아니고 그 위에 섬모체 고랑이라고 하는데 렌즈가 들어가 있었어요. 거기는 렌즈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조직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몇 년이 지난다고 하더라도 계속 안쪽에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난시 교정용 렌즈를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는 그 공간에 집어넣어 놓은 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됐었죠. 수술 직후에 왜 난시 교정이 안 됐냐라고 병원에 가서 그 환자분이 물어보셨고, 근데 이제 뭐 병원에선 수술은 그냥 계속 잘 됐고 계속 안경 쓰고 그냥 지내고 적응을 해라 라고 설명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냥 이런 건가 보다 하고 지내시다가 팔 개월이 지나서 이제 다른 병원을 가셨어요. 여기서 이제 더 가관이 됐죠. 아, 이거는 후발백내장 때문에 이런 거다. 후발백내장 레이저 치료를 하셨어요.
렌즈가 돌아가서 시력이 떨어진 건데 후발백내장 레이저 치료를 한다고 해서 시력이 좋아질 수는 없겠죠. 다시 시력이 그래도 좋아지지 않으니 알아보시다가 이제 저희 병원을 내원을 하셨고, 결국은 이 환자분의 문제는 백 도 방향으로 들어갔어야 될 렌즈가 오십 도 방향으로 이렇게 틀어져서 위치를 하고 있었던 게 문제였었고요. 섬모체 고랑이라고 하는 곳에 렌즈를 넣어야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는 충분히 있어요. 그때 만약에 넣어야 된다 그러면은 사실 이런 토릭 렌즈는 그 자리에 넣으면 안 됐었고요. 거기서 더 가관인 거는 후발백내장 야그 레이저를 해버린 거죠. 되게 간단하게 끝났을 문제가 후발백내장 레이저 치료를 해버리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수술 범위가 굉장히 커지거든요. 재수술을 하게 될 때 수정체 낭을 살려놓은 상황에서 내원을 하시게 되면 그때 재수술을 할 때는 뒤쪽에 있는 유리체 절제술까지 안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레이저 치료가 된 상태에서 오면 유리체 절제술을 같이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수술도 훨씬 커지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회복 속도도 느리고 여러 가지로 불편해지는 거죠. 내원 당시에 이제 사진을 보면 망막 질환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좀 색이 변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 환자분은 수술을 할 때 또 그 섬모체 고랑이라고 하는 곳에 렌즈를 집어 넣어야 되는 상황이고, 거기에 넣으면 또 렌즈가 돌아갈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 환자분에게 이런 상황을 다 설명을 드리고 난시 교정용 렌즈를 쓸 수는 있지만 또 돌아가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확실한 방법으로 수술을 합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난시 교정이 안 되는 일반 단초점 렌즈로 선택을 하시면서 수술을 할 때 각막을 조금 절개를 하게 되면 난시를 좀 줄일 수가 있거든요. 각막 절개를 해서 난시를 최대한 줄여보고, 만약에 남는 난시가 있다고 하면 그 난시는 라식이나 라섹 같은 굴절 교정 수술로 교정을 해서 잡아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환자분이 좀 가까운 걸 보이게 해달라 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그러면 가까운 걸 좀 볼 수 있게 약간의 근시를 만들어서 수술을 했고, 수술하고 한 달 차의 결과를 보시면 오른쪽 눈은 여전히 일 점 영으로 잘 나오고 있고, 왼쪽 눈은 시력이 영 점 이오 정도 맺는 시력이 나오고 있고요. 교정 시력은 똑같이 일 점 영입니다. 수술 전 시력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거의 비슷하죠. 근데 차이점은 뭐냐, 환자분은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신데 수술 전에는 시력이 영 점 이밖에 안 나왔던 게 난시 때문에 안 나왔기 때문에 원거리도 난시 교정을 하면 안 보이고 근거리도 난시 교정 안 하면 안 보입니다. 수술 후의 결과는 난시가 영 점 오 디옵터밖에 안 남아있죠. 거의 안 남아있는 상황이고 근시가 삼 디옵터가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근시 때문에 원거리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는 근거리는 굉장히 잘 보이고 원거리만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분이 딱 원하셨던 근거리를 좀 볼 수 있게 확보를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 앞에서 보여드렸지만 각막 난시가 수술 전에는 약 십육 도 정도로 들어가 있었고, 이 빨간색과 파란색의 수치가 차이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보통 난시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난시 디옵터가 이 점 오 디옵터 정도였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수술을 하고 났더니 이 가운데 있는 빨간색 파란색의 숫자들이 거의 비슷해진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고, 수술하고 났더니 영 점 삼 디옵터 정도의 굉장히 적은 난시만 남아있는 거죠. 기대했던 것보다 더 교정이 잘 되기는 했었는데 거의 추가적인 난시 교정은 필요가 없을 정도까지 좋아진 거고, 이게 이제 물론 얼마나 유지될지는 또 지켜봐야 됩니다. 육 개월, 일 년까지 좀 지켜보다가 혹시 다시 난시가 재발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가서는 도수 교정을 해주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테니까요. 토릭 렌즈가 제가 매번 좋다라고 여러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기는 했지만 잘 사용하고 제대로 사용을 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지, 제대로 사용이 되지 않았을 때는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수술을 할 때 의사분들과 충분한 상의를 하고 좀 수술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수술이 어떻게 한번 돼버렸다라고 칠게요. 이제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대부분 모르고 그냥 수술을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수술을 받으시게 되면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다라고 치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병원들이나 어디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후발백내장 야그레이저 하자고 하는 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발 그런 걸 하지 말고 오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안 하고 만약에 이분도 그냥 오셨다라고 한다면 유리체 절제술까지 사실 갈 것도 없고 그냥 렌즈만 빼고 넣고 하면은 수술 시간도 훨씬 짧고 회복도 훨씬 빨리 되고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버리고 오게 되면 수술 범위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더 고생이라서 가능하면 야그레이저 같은 거는 조금 뒤로 미루시고 좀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순서에 대해서 조금 아셨으면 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혹시나 뭐 이런 수술을 받는데 난시 교정용 렌즈를 써야 되는지 안 써야 되는지, 아니면 수술을 이미 받으셨는데 재수술을 고민 중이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이었습니다.